다섯 시 방향 걔는 뭐야, 세 시 방향 안 보고 있을 거예요. 안쪽 보고 있을 텐데.
일단 아 다섯 시 방이네. 뭐 어디를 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벽 보고 있는 건지. 아니,
걔 벽, 벽 아니에요. 아, 그 순찰하는 방향 보고 있어.
저희 그냥 저하고
아,
어, 지금, 지금, 지금 보이죠?
청룡님하고
네.
예, 걔, 걔야, 걔.
저희 그냥 이 인 일 기조로 이제 그냥 가서 그냥 개인적으로 죽일래요? 뭐 너무 보고하고 죽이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대충 파악했으니까.
그래서 대충 그냥 가서 그냥 가서 죽이죠.
아, 아니네. 얘 벽, 벽, 벽 쪽, 얘 벽 쪽에 있는 애네.
그게 낫긴 하겠는데.
귀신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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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되겠어요.
쓱 써요. 써야 것 같은데. 나이스 샷.
청룡님 저는 저희랑 반대쪽 돌아가죠.
그 다음에 채는 아까 거기 있던 애고, 차 고치고 있던 애고.
네.
그냥 무자비라고 들어 그냥 그냥, 그냥 막 들어가요.
어, 지금, 지금, 지금 숨어야겠다, 우선.
적 보여요?
어, 아까 있던 그 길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마 순찰하는 애를 어떻게 끌어내야 되죠, 진짜.
지금 죽이고 있죠 지금. 청룡님 저랑 가까이 가 가까이 가서 죽여요.
아직 한 명 죽였어요, 한 명.
네, 청룡님 가까이 가서 죽여요. 저희 반대쪽에서 침투해서 예, 벽.
무슨 아까 내가 한가 한 명 봤는데. 어, 여기 있다.
순찰 오는 애는 죽여도 될 것 같은데.
가까우면 죽여줘. 그러면 그 순찰 오는 애를 보이는 방향 있죠? 걔가 제가 죽일게요, 그러면.
등, 등, 등 돌리고 있는 애.
아, 아니 지금 누가 누가 딱 너 그쪽 가고 있는데? C가 가는 쪽.
예, 내가 죽일게. 주변에 아무도 없어.
순찰하고, 지금 얘 죽이고. 그 다음에
지금 수상한 좀 자, 잡아줘요.
아, 자, 아니, 잡아
쟤 죽여도 될 것 같은데?
음.
죽이셔야 되지.
아, 나, 아, 나, 내가 제가?
아니, 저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이거 그렇게 안 빡세요. 별로 안 빡세 보이는데?
아까 입은 진짜 애기 수준이지, 이건.
잠깐만요.
약간 시간 제약가 있었는데. 아, 다시 되돌아가자.
아이씨.
제가 잡을게요.
그 다음에 그 등 돌리고 있는 애랑 바로 옆에 또 있죠. 등, 다 바- 같은 방향 보고 있는 애.
예, 한 명 근데 일로 오고 있어, 지금.
순찰 도는 건가?
예, 도는 거 짝가, 짝가에서 두 명 도잖아요.
어, 그럼 걔 오기 전에 빨리 제가 산 올라와 있을게.
네.
걔 올 때 죽일게요, 그냥.
네.
아, 깜짝이야. 실패한 줄 알았네, 씨.
죄송해요, 죄송해요. 지금, 지금 청룡님이 바, 잘못 맞췄어, 그쵸, 형님?
오. 아, 그래요?
<laughs> 네, 제가, 제가, 제가 겨우 수습했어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큰일 날 뻔했네. 죽인 줄 알았는데 두 명 있었나?
쟤 오는 거 맞아?
네, 두 명 있었어, 두 명 있었어. 아, 뭐, 말없어요, 말없어요.
아, 오, 큰일 날 뻔했다.
아, 나, 나, 나 겨우 죽여서 다행이지.
와,
걔 안 오는 거 같아요, 여기까지. 그죠?
그거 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아, 와요, 와요. 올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어디 있지?
저 건물 안에 있나 본데요? 저 삥 돌아줘. 또 한 번, 한 번 더 돌아. 한 번, 한 번만 더 돌아요. 넓게, 넓게.
아, 어딘지 알겠다.
아씨, 되게 느리게 오네.
주변 저기 있어요?
그, 그림자에 있어요, 그림자. 제, 제, 제가 있는 쪽에서 저격, 그, 줌이 있잖아요. 그쪽으로 봐봐요.
아, 그냥, 그냥 싸워도 될 것 같아요.
그림, 그림자에서 담배, 어두운 데서 다, 담배 피고 있어요.
청룡이 싸워도 될 것 같아요. 주변 아무도 없.
아, 근데 저기 맵이, 잠깐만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려움하면 이거 적 위치도 안 뜨겠다.
아니, 이게 보일 수 있어요.
또 될것 같아요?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당장 죽이긴 힘들 것
지금 쏠까요?
네.
같고.
기다려봐요.
아,
저,
좀
그,
저 삥 돌아서 하고 있어요.
할게요.
네.
네.
한번 죽여볼까요?
알겠어요?
그쪽에?
그 다음에 저희 오른쪽으로 가서
네.
그러면 저 다,
이때, 어, 음, 은폐하고 가죠? 은신하고 가죠? 여기서?
여, 여기서 보면은 한 번에 다 죽일 수 있어요.
가,
제, 죽였어요?
네.
네, 오케이.
저쪽에 두 명 있거든요.
네, 알아요. 봤, 봤어요.
같이 맞춰야겠죠? 거기서 보여요?
저쪽은 쓰이랑 청, 청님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저쪽은?
이 얘네가, 얘네는, 예, 청룡님 내가 죽여야 돼.
얘네, 얘네 어디, 어디지 안 보여요, 지금.
보여요?
두 명.
아, 저 있다.
죽일, 죽일 수 있죠.
버스 쪽에 있죠?
더 레인지 적힌데. 보여요?
잠깐만요.
너무, 너무 누가, 쓰이 너무 갔는데, 그쪽으로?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청님, 그, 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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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 저 봤어요.
저 오른쪽, 오른쪽 맞출게요.
너무 가까운데?
어, 어, 어느 방향으로 오른쪽이요?
어, 저기, 그러니까 제, 제 쪽, 제 쪽 기준 오른쪽.
네, 알았어요. Let's go. 슛. 아, 네, 제가 들어주겠어요. <laughs>
<laughs> 위험, 위험했어.
혼자서 다 잡으셨어. <laughs> 혼자서 다 잡으셨어.
밴, 밴이 뭐야?
벤? 벤? 어딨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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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야, 이거 같은데?
이거네.
아, 그건가요?
타 도망가는 거야?
예, 두 대요, 두 대, 두 대.
아, 네.
아, 두 대요?
두 분, 한 분, 한 분 여기 타, 타주세요, 한 분. 한 대씩, 한 대씩.
저건,
프랑 하나 타자.
어, 야, 저, 저건다, 저건다.
앞에 차, 앞에, 앞에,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어, 뭐야?
갈게요, 그냥. 제가 먼저 갈게요.
어, 예.
부탁드릴게요, 아무.
네. 뒤에 보고 있어요. 혹시나 앞에 있으면 말해줘요.
이거 순서상으로는 이게 먼저 나와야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난이도가?
그러, 그러게요.
아깝다, 빗나갔다.
아까 그 은신은 난이도가 상당한데?
잡았다, 잡았다.
쓰야, 네 방송국이 어렵다는 사람 나오라고 해.
<laughs>
어렵다는 사람 나오라고 해.
나갔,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요?
어렵 떡밥 와.
뭐, 앞에 쪽 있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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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이런 로드킬 배필에서 해야 돼.
오케이.
저, 저기지, 형.
뭐야?
형님 앞에 봐주세요, 앞에.
네.
네, 저 앞에 차 한 대, 저거.
저건가?
네, 앞에 차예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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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직 사 킬로미터 남았어, 사 킬로미터.
어, 뭐야?
죽었어?
그러게요. 먼저 가요.
큰일 났네, 나. 아이고.
저는 안 죽게 도망 다녀야 될 것 같은데요. 저, 저, 저한테 막 쏘는데.
저도 맞았어요, 많이.
방탄복 빨리 껴야겠다. 됐다.
큰일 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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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서 너 총 좀 쏘지 않을래?
Submachine 없어. 권총 쏘고 있는데.
왜 서브머신이 없냐 근데?
아이고 힘들다.
<laughs> 화력 지원.
잘 하다가 왜 죽었지?
어차피 뱀만 수감 되니까 죽지만 않으시면 돼요. 페이스님 들어오셨다. 존나 쉽네. 뭐가 이게 뭐가 어려워.
아까 페이스님이에요?
음.
전주로 내려와요 빨리. 전주로 내려와 전주로.
음. 아, 저 새끼야 진짜
아, 좀, 살, 너 다음 이거 끝나고 서브머신 사 너.
쏘고 싶었네.
이상한 거 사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아니 기본적으로 무기는 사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카메라가 안 돌아가지고 아 미치겠다.
나 또, 나는 또 막 폭탄 쓰려고 안 쓰는 줄 알, 어, 나 잘못 갔다 걔.
아이고.
그런 줄 알았네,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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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double kill. 와, 일 점 팔 킬로미터야? 안 걸린다.
어디로 보내는 거야 이거? 아, 여기구나. 저 와서 도착했어요?
네.
타와가요?
오케이.
뭐 쉽네.
그거 쉽게 한다는 거면 그 어렵다고 해서 본 게 계산이 못 하는 거야 그러면.
아니야. <laughs> 아니 형, 아직 어려운 게 안 나온 걸 수도 있어. 아직 방심하면 안 돼.
애들 여기까지 따라오네? 빨리 지켜야겠다.
저 차 타고 가고 있어요.
신호탄. 헛?
뭐 신호탄이야?
제가 쐈어요. 축, 축포로.
여기, 여기나 마약 있나 보다.
됐다. 빠른데 우리.
그러게요.
Hey, the Lost, right? I mean, those guys don't think we had anything to do with this.
화장실 갔다 와야지.
I mean, we're neighbors, right? See, I mean, I don't shit on my doorstep unless Trevor tells me to, but that was only once. What I'm trying to say is that I only rarely shit on doorsteps. And when I do, I don't want the doorstep owners finding out.
어, 이거 트레버 거 아니야?
<laughs> Marvelous.
아,
Okay, it's too late to save my marriage, but, you know, I got it.
싱글에서 트레버 거 인형 절반으로 깨져 있잖아요.
거기 마약했음 동안.
아, 마약 훔쳐간 거네. 있는 거 알고. 폭주족 애들이 그래서 복수한 거였어?
그쵸?
아, 짱이다. 다 연결시켜놨네.
친구 알아? 우리 이거 하면 진짜 난리 나, 내, 이, 내 이게 못할 것 같은데, 한동안. <laughs> 한동안 내 이게 못할 것 같은데.
어, 레벨업이다. 오랜만이다.
저도. 이십구.
이제 슬슬 후반이네요. 이제 큰 일을 벌일 때 왔네.
참고 이제 열두 시다.
겨, 겨우 열두 시.
회복 때.
저 이거 하고 물 좀, 물 좀 떠올게요.
네.
네.
아, 방탄복도 사가지고 가겠다. 간겸 submachine, submachine gun도 사고. Submachine 말고 딴 거 없어요? 그 차에서 사는 거?
어.
<clears throat>
이제 기본적으로 사주, 사지.
아, 있을 때가 있고 없을 때가 있더라서. 죽은 거는 사줄 때도 있나봐.
아, 죽으면 사야죠, 원래.
음.
물 좀 떠올게요.
네.
아, 이거 백라이트 좀 바꿔야겠다.
오, shit.
<clears throat>
Assault 에스엠지?
아, 어떡하냐. 나 월요일날 시험인데. 망했다.
저도인데요.
그래요? 어떡하죠?
내일도 습격해야지.
아, 아니, 평소 실력대로 보기에는 좀, 그래도 좀 두려운데.
걱정은 되죠, 아무래도.
아니, 내일 그냥, 근데 내일 그냥 오전, 오전 시험만 준비하고, 끝나고 오후 시험 지- 그냥 학교에서 준비해야겠다. 자, 그러므로 내일은 딱 세 시, 세 시간만 공부하겠어.
전 내일, 내일 그거 월요일날 시험만 공부해 두게요.
자, submachine gun 좀 업그레이드 해놔야겠다. 이거 submachine 은근히 많이 쓰네. Scope, scope는 필요 없겠지?
차도 공부할 때만 하니까.
소음기나 사야지. 음. 와, 돈 많이 썼다. 아, 방, 아, 방탄복.
그새 또, 그새 또 한, 치- 그새 또 한 팔만 원 모였네.
왜 느려?
When the government goes rogue, you'll need one of them.
못하고 못하는데?
음. 아, 잠깐만, 방탄복 미리 이런 거 입어놓자. 아, 내 방탄복 없는 이유를 알겠다.
나 멈춘 것, 나 튕, 튕, 튕 같은데 아닌가? 나 있지, 계속.
몰라?
튕겼네, 난.
음.
밑에 잠깐 끼었어.
생겼어요?
네. 어.
아무튼 옷 좀 입고 와야겠군.
에스엠지 살려고 했더니 랭킹이 안 된다네.
<clears throat> 야, 미, 미니, 미니건 사고, 어, 그 교도소 가면 대박이겠다.
이십구인데? 그럼 그 뺏기잖아요.
생각만 해도 참.
아, 교도관은 그걸 입고 있잖아요.
다,
어, 나 뭐 할라 했지? 아, 옷, 옷.
교도관은 가지고 있을걸요? 계속?
네, 저 됐, 왔어요.
<clears throat> 오케이.
예.
저 옷만 빠르게.
Look around, it's pretty
뭔 옷?
어? 아니 그냥 기념으로 옷 하나 사게.
self-explanatory.
이게 우리 방금 세 번째 깬 거죠?
예.
네.
너 리더할 때 절대 돈 안 깎아준다. <laughs>
<laughs>
왜 그래요 나한테?
아, 너 내가 한, 나 하는 것좀 해야지. 너 분명히 자기 돈 없다 좀만 뭐 더 해달라 할 것 같아서. 공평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포트룰라 이거 무료네. 크,
같이 없, 없이 사는 처지에.
가치 없을 때는 가치 없어야죠. 그래야 분쟁이 없죠. 적어도.
크, 핏 보소. 아, 나 뭐, 뭐 살라 했지? 잠깐만. 스마트. <clears throat>
This feels so old-fashioned, buying clothes in person rather than online.
야, 습격 의상은 비싸, 비싸지도 않네. 멋있다. 초대, 형 들어오면 초대해줘요?
차 한 대 더 팔아야겠다.
Hasta luego.
아, 근데 보내줘야지 세션을. 야, 들어
아, 프로님, 저 세션 추가 좀 해주세요.
다 뭐 날라갔어요 세션?
네, 그 아파트 같이 같은 아파트에서 시작 안 하면 아, 아무래도 그거 너- 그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네, 그러네.
음, 아파, 아파트로 가죠.
프랑에서 초대해줘야 되네.
아, 그 여기서 시작하게요. 미션 그냥 중간에 아파트에서 하자고요? 아, 제가 아까 잠깐 인터넷 끊겼어요. 저 서버 서버
왜 이러냐? 전쟁 날라 그러나? <laughs> 왜 이러냐? 전쟁, 전쟁 날라 그러나?
서버 서버가 지금 방금 서버만큼 잠깐 끊겨가지고 내가 섹션에 나와준 거예요 그냥 거기서.
그래요?
예. 보냈어요 초대 세션.
네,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북한에서 이엠피 쏘나?
저 아파트 초대해주세요.
나도 아까 인터넷 꺼졌던데. 케이티 뭐 하나? 형, 형 케이티지?
음.
케이티 뭐 하나? 어이구, 됐다.
저 아파트 초대해주세요.
네, 지금 저 아파트 들어가는 중이에요.
저도요.
<clears throat> 초대해주세요.
빨리 체어맨 되고 있어, 체어맨.
씨이오.
저희 계급 있어요. 조직.
어, 그래요?
레벨별로 그냥.
어, 나 신입이겠다.
인턴?
인턴.
어, 네, 인턴.
더 심한 말.
일에서 십이 알바.
인턴, 인턴이네, 인턴.
나요?
일에서 십, 어. 일에서 십이 알바.
어?
왜요?
아, 아니에요. 어?
조직 어디서 봐요?
프로님도 인턴이네? 아, 이게 그 레벨이 아닌가 봐. 조직 레벨인가 봐.
예.
아.
이게 우리가 세 번째 했어요.
그 이제 두 개 남았네?
응? 왜 세션이 종료되고 있지?
또 막 A 막 누르다가 잘못 눌렀나 봐요. 형, 나 웃었어? 어때?
초대할게요. 야, 잠깐만. 봐봐. 아, 뭔 내가 산 거 똑같잖아. <laughs>
달라. 형 이거 잘 봐. 양복은 좀 볼 줄 알아. 뒤 핏 봐. 등핏. 이게 달라. 양, 형, 형 양복 이렇게 볼 줄 몰라. 양복마다가 달라. 핏이.
그 잠깐만, 내가 썼던 거잖아, 어제 내가 했던 거잖아.
아니야. 이거 습격 의상인데 뭔 소리야. 어깨 핏이 다른데. 이 어깨 핏이 잠깐 오는 거.
아, 씨, 중국어 들린다, 씨.
저는 습격, 습격 이상 이거, 저는.
어깨 넓어 어, 어깨 넓어 보이는 의상.
그냥.
아, 중국어 들린다. 아, 망할.
칭따오.
어, 인턴, 인터넷 검색. 아, 이거구나.
양코칭 칭다오.
형, 형 이거 봐. 이거, 이거 형 그거 아님? 그 트레버가 좋아하는 코, 코스 그거 아님? 피규어?
아, 그거 아님. 그거 아님.
아, 그거 아님? 아 이거 그거다 형. 그거다. 스폰지밥에 나오는 거. 아니구나.
프로님, 그거 세션 초대 한번 더 해주세요.
다시 보니 아닌 것 같아.
랜덤 검색은 뭐야?
형 컴퓨터 좀 쓸게.
초대했는데? 초대 완료.
팔만 원.
튕겼거든요.
아, 돈 얼마 안 남았다 이제.
어, 그래픽 깨졌나, 뭐지?
아, 아파트 딱.
자살한 걸로 뜨던데? 아파트, 아파트 구멍 뚫려갖고 낙하했어요.
아니, 껐다 다시 키세요. 저 화장실 좀 갔다 오게.
아파트 십이만 원이 나네. 씨.
그리고 세션으로 쎄 좀 초대시켜줘, 청년님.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음, 친구 찾 이거 이거 아닌데.
제가 초대했어요.
네. 아, 일하기 전에 술이나 먹어야지.
차 좀 볼까? 어, 왜 할인되지? 아, 왜 하, 다 할인되는데 가격이 아닌가?
뭔 차요? 스포츠카 같은 거요?
그 습격, 습격 쪽이요. 아, 아 할인된 게 아니, 원래 이 가격인가? 아, 원래 이거구나. 차 뭐 사지?
아, 비행기 너무 비싸.
조그만 경비행기는 얼마 안 해요.
더스터 같은 거야?
네. 무기 달린 거부터 이제 엄청 비싸지.
전, 전, 전 그거 헬기 사려면 헬기 사려면 그거 사야 돼요.
전 두 개나 이백만 원, 이백만 원인데.
그 뭐고 그 라곤 미사일 달린 거.
그게 뭔데요?
버나든가 그럴 거예요 아마.
히드라도 좋아, 히드라.
버나드? 이런 거 있는, 안 보이는데?
아마 어나니 어나니 머시기 그거랑 같은 종류일걸요?
아, 술, 아, 술 먹으면 죽는데요, 많이 먹으면. 죽진 않을 텐데, 실제로도. 토는 하도. 아, 아, 맨정신은, 맨정신은 못할 것 같아.
어,
요트 사고 싶다, 요트.
어. 아, 마이클 요트. 내 보트.
전 요트는 별로 안 땡기던데. 나 요트 막 그거 있잖아요. 막 뭐지? 안에 들어가서 막 부엌도 있고 막 안방도 있는.
그런 거면 사고 싶어요.
그거 없- 없지 않아요? 아, 혹시 몰라요.
없을 것 같, 없을 것 같아.
습격하다 보면 열릴지도 몰라요. 설마 크루저 파는 거 아니야?
아, 아파트 초대해 주셔야 되는데.
크루저? 아, 프로 형이 아직 물, 물 떠오러 왔어요. 어, 샤워하고 와야지. 아, 나는 은근히 양복이 안 어울리는구나.
저 차 한 대 팔고 올게요.
네.
이거 쓸데없는 차 팔아야 돼.
어, 어, 좀 자야겠다. 깰 때까지. 어, 쉣. 어, 어, 죽겠다. 어. 아, 리얼하다. 침대 자는 거. 뭐 프로 형 침대에다 뭐 토, 토하면 멋있겠는데. 토 안 오나? 자,
아, 여기 다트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 당구나.
예, 당구 기능. 어, 좋겠다. 당구 있어.
왜 그런 거 안 넣었을까요?
탁구나.
집이, 집인데. 다트 다 있으면서
만들겠죠?
있으면 좋겠어요.
아, 지티에이는 언제 질리나? 언제 질리지?
글쎄요, 당분간은 안 질릴 것 같은데.
다 깰 때까지는, 그쵸? 다 깨고 또 이 회차 할 텐데.
그쵸?
<laughs>
뭐 아마 패치가 되면은 또 안 질릴걸요?
또 어려움을 이 회차 할 텐데.
하긴 어려움 하면 또 질리는 건 없을지도?
아, 프레 언제 와? 샤워 되나?
차 한 대 팔아서 또 칠천구백 달러 벌었네.
샤워 안 되나? 어, 된다.